야, 찍어. 내가 해주는 거 찍어.
하트 한번 해주세요. 오늘 무슨 연습하러 왔죠 여기?
오늘은
네.
머리가 왜 이러죠?
그러게요. 저도 머리가 상당히 이상한데
모자를 쓰고 올 걸 그랬나 봐요.
머리가 이렇게 하면 영상 못 쓸 거잖아.
탑텐가요쇼 가자! 8시 21분 출발! 오, 재규 오늘 오.
잠이 안 깼어.
잠이 안 깼어?
5분 더 졸릴 것 같은데?
화장을 하고 갈 거냐? 응. 화장 일찍 와요. 6시 반에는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. 화장을 고치고 가야지.
아, 먹으면 잠 올 텐데 하는데 두 줄째 드시고 계십니다. 불쑥 나도 몰래 불쑥! 불쑥!
뒤로 가기 어디? 터치, 터치, 터치.
사람이 되게 잘생기게 나오네 저게.
누가요?
지금 내 얼굴이 괜찮네.
오, 오늘 느낌 좋았어.
시속 80km.
Go go go!
요즘 운동 많이 하시나 봐요.
왜요?
어깨가.
어깨 넓어졌어? 아, 그래?
브이로그야?
주인공이 제가 아니에요. <laughs> 재규 형이 주인공. 재규 형이 시선을 쩔어요. 아, 진짜 좋은 대표님이다. 구두 이런 거 다 해주고.
뭐야?
제 것도 좀 해줘요, 재규 형.
어떻게 해줘? 약이 없잖아. 나도 지금 야 찍어. 내가 해주는 거 찍어.
아, 찍으니까 재규 형 한다. 와, 대박.
야.
신발이 어떻게 땅 더 더러워지는 기분이야. 잠깐만 이상.
아, 장난. 나는 우리 가수를 위해서 이런 것도 합니다.
재규 형 내 옷이나 신발 이렇게 뭐 해주는 걸 처음 봤다.
예.
3년 만에.
가수를 위해서 해주는 이런 센스.
양말까지 갖고.
저는 이런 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
야, 재규 형 얼굴이 빛이 나요.
아, 깨끗해.
모자 벗으시면 더 빛날 것 같은데.
최후의 무기입니다. 그거. 구두 장인.
아니, 물티슈로 하고 휴지로 해야지.
물티슈 했어.
아, 그래요? 오! 76 용띠! 올해 44.
나 구두솔 처음 해봐.
오. 뽑아야겠다.
털을 왜 뽑는데 이게 왜 자꾸 자라지?
그러게 왜 형 잘해야 될 때 안 잘하고 그래?
대가리 털은 안 나오고. 한 건 했습니다.
와, 한건 했네. 대박.
코털 뽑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쉣.
주인공이 내가 아니야. 우리 브이로그의 주인공은 재규 형이야.
아우, 아픕니다.
오프닝 두 번, 남자 콜라보 한 번. 끝. 아, 맨날 부르던 안동역에서를 진성 선배님이랑 드디어 같이 부르네.
주인공 진성 선배님을 큰 박수로 모십니다.
아주 좋아.